자, 이게 척추뼈인데 척추뼈는 쭉 내려와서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척추뼈가 세모로 바뀝니다. 얘도 척추예요. 얘를 천골이라 그래요. 천골. 이게 여기가 이 전체를 척추라고 합니다. 척추. 척추하고 척추는 달라요. 얘는 이제 그 스파인이라고 그러고 얘는 vertebra라고 합니다. 어떻게 다르냐? 척추는 이 전체를 얘기했을 때, 전체를 얘기했을 때를 척주라고 얘기하고, 요 뼈 하나하나만 얘기했을 때는, 부분을 얘기했을 때는 척추라고 합니다. 자, 이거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건 아닌데 그래도 알고 얘기하는 거하고 모르고 얘기하는 것도 차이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자, 그래서 이 전체를 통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가 이제 그 척주가 되는 거예요. 척주가. 이게 척추는 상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골반이 있잖아요. 골반. 골반 엉덩이가 있는데 이게 다리가 변해서 이렇게 엉덩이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하체예요. 하체. 그러니까 상체는 밑으로 떨어져 있고 그 하체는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골반에서 상체하고 하체가 겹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 이게 이제 그 척추가 이렇게 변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 척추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오고 이 다리가 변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 천골하고 장골은 서로가 위에 건 아래로 내려오고 아래 건 위로 올라와서 여기서 상하체를 갖다 연결시켜주는 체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척추가 똑바로 서면 천골도 똑바로 서는 거죠. 그렇죠? 예. 척추가 이렇게 휘면 또 여기에 맞춰서 얘도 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뭐 두개골하고 척추를 일자로 맞추면은 뭐 좋다라는 얘기는 뭐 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가는 겁니다. 그런데 약간의 차이가 있듯이 모든 사람은 다 완벽할 수가 없죠. 우선 다리 길이가 짝짝이고 그것만 봐도 우선 이렇게 골반의 높이가 다르다는 얘기는 척추가 휘었다는 뜻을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꽁지뼈, 여기 미골뼈가 약간 중심에서 오른쪽으로 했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항문으로 손을 넣어가지고 얘를 갖다 밀어내고, 그래서 뭐, 이쪽으로 밀어내면 이 천골에 이게 잘 맞춰주게 된다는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요 조그만 걸 움직여서 이게 다 이렇게 펴진답니다. 예, 말도 안 되는 헛소리고. 그런데 왜 이게 항문 쪽으로 넣어서 미골을 만지냐? 여기에 이제 뭡니까? 음부신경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얘가 눌리면은 그 음부신경이 포착이 돼서 비뇨 생식기에 관련된 질환이 있으니까 그냥 여기가 스트레칭을 시킨다는 뜻에서 항문으로 손을 넣어서 꽁지뼈를 만지는 경우는 있습니다. 이게 거기까지인 거예요. 사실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렇게 효과가 큰 것도 아니지만 안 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항문으로 손을 넣어서 꽁지뼈를 만지거나 합니다. 근데 거기서 더 나가가지고 삐뚤어진 꽁지뼈를 똑바로 해야 이게 선다라고 얘기하는, 예. 너무 오버한 거지, 그치? 예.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반대로, 예, 여기, 예. 귀 옆에 보면 이제 유양돌기라고 뼈가 있습니다. 예, 유양돌기. 요 뼈를 얘기하죠, 요 뼈. 예, 이게 요 뼈가 잘 안 보이잖아. 그러니까 귀를 보는 거예요, 귀를. 예. 어떤 사람은 귀가 크고 이렇게 비대칭이 된 사람이 있는데 그냥 대강 귀 높이를 보게 되면 이게 두개골이 똑바로 있는지 약간 기울어졌는지 알 수 있죠. 예. 그리고 얘가 기울어졌다는 얘기는 척추도 기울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엉덩이도 기울어진 겁니다. 다리 길이도 다른 거예요. 꼭 엑스레이를 찍어봐야 아나? 예, 안 찍어봐도 알아요. 근데 왜 엑스레이를 찍어가지고 오라 그러느냐? 그래야 손님을 설득하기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척추뼈가 이렇게 생겼다고 하는데, 예, 이렇게. 그럼 이 척추 안에 디스크라는 게 있어요. 예, 이렇게. 예, 완충시켜주는 이제 그게 섬유 연골 같은 게 있습니다. 얘를 이제 디스크라 그래요. 디스크. 예. 근데 예, 얘가 요 디스크 사이로 해가지고 이 신경이 빠져나옵니다. 척수신경이라고. 예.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얘가 6번에서 빠져나왔다 그러면 얘가 위를 담당합니다. 위. 그러니까 이게 척추가 여기가 찌그러져 있잖아요. 이게 기대 앉아 있어가지고 팝콘 먹고 TV 안 풀어보면은 이게 어느 한쪽이 좀 눌릴 수가 있어요. 그럼 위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소화가 잘 안 되고 더부룩해요. 병원 가요. 예. 병원 가서 내시경 찍어봤는데 이상은 없어. 예. 그런데 위에 기능이 떨어졌다면 척추가 약간 굴곡돼 가지고 이쪽으로 나오는 신경을 눌러서 그럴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머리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꽁지로 나오는 신경이 눌리지 않으려면 이 척추가 바로 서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척추만 바로 섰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컨트롤하는 신경들이 눌릴 일이 없으니까 기능을 완벽하게 하면은 장기나 어떤 이런 기능들이 완벽하게 문제 없이 해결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론이 너무 환상적이죠, 그치? 그래서 여기 찌그러진 걸 핀대는 둥, 뭐 교정을 한다는 둥 하는 그런 테크닉들이, 예, 그런 것들이 많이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보면은, 네, 이거 멀쩡해요, 지금까지는.
나오는데 좀 이상하게 생겼어도 전혀 이상이 없어요. 예, 그런데 이제 엑스레이를 찍으면 좋은 게 뭐냐면 이거를 이제 환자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선을 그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오케이. 근데 언젠가는 유착이 된다. 이제 이런 논리예요. 예. 지금은 괜찮지만 여기 이제 이렇게 나중에는 막 부엌칼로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막 벌리고 디스크 드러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 조금만 관리하시면 되는데, 어? 교정 좀 받으시면. 그러니까 나중에 가가지고 막 째고 그럴래요? 아니면은 그냥 지금 조금 이렇게 받아보실래요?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받습니다. 예, 허리도 아프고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우선은, 예, 한 몇 번만 받아보시다가, 예, 잘 되면 그냥 멈추시고 자가로 하시고 안 되면 다음 방법을 한번 연구해 보시죠. 그런데 이걸 갖다 등판 이렇게 보고 얘기하면 이해가 가겠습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지 모르지. 그러니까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오라는 거예요. 엑스레이. 예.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똑바로 된 사람이 없죠. 예, 그러니까 예, 지금은 좋아도, 예, 앞으로 이제 이렇게 협착이 되잖아요. 이 각도상으로 보게 되면, 예, 3개월, 뭐 예를 들어서 6개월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때 가서는, 예, 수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라는 얘기를 지나가듯이 얘기를 하면 바람같이 얘기를 해도 환자의 입장에서는 그거를 갖다가, 예, 꿀떡같이 이렇게 받아들인다 이런 얘기예요. 자, 이제 디스크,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런 환자들이, 예, 그 마사지 받으러 오잖아요. 예, 그러면 그 의사가 그러는데 전 디스크가 있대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디스크 없는 사람은 없고 디스크가 있는 사람은 진짜 의사 말대로 심한 정도의 디스크가 있는 사람은 마사지 받으러 올 일이 없어요. 왜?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병원에 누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사지 샵에 와서 내 목을 흔들면서 디스크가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예, 그냥 정상이에요. 정상. 예, 훌륭하게 누구보다도 건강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